드레이븐은 정복자가 너프돼가지고 그냥 집공이 짱인 것 같아. 맞지 님들? 룬은 정복자가 너프됐기 때문에 집공이 짱이고, 승전보 피바라기 갈 거니까 민첩법 들고, 그 다음에 최후의 일격. 드레이븐은 마순파를 못 터트리니까 절대 집중하고 폭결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룬은 이렇게 이즈소포, 미드 야수, 정글 마이, 탑 진. 조합이 진짜 어마무시하다 진짜. 칼리 이즈 둘 다 원거리고, 드레이븐 쓰레쉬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드레이븐은 웬만하면 도란검. 이번 판은 내가 좀 흥하면서 닌탑까지 가면 이거 유화각 뜰 것 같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쟤네 올레디거든? 남자는 스펠 다 쓰면서 가는 거지. 남자애가 피 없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퍼블만 먹으면 돼. 원래 드레이븐은 님들 상남자처럼 하면 돼. 드레이븐은 상남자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위에 시작이면 도끼 두 개 시작할 수 있거든. 근데 아래 시작이면 도끼를 두 개 시작 못한다. 이게 초반에 무조건 도끼 떨굴 수밖에 없어. 드레이븐은 무조건 앞무빙. 남자의 캐릭터. 드레이븐은 무조건 앞무빙. 뭐야, 경험치 놓친 건가? 볼베가 뺏어 먹은 거야? 왜 이래비 안 돼? 역시 너무 멋있어. 남자의 캐릭터.
더블 킬.
남자의 캐릭터. 이 도끼 두 개만 있으면 그냥 다 부술 수 있어. 도끼 두 개만 있으면 달려가서 패는 거야, 님들. 이게 드레이븐. 아니, CS 왜 이래?
근데 1렙 때 칼리가 풀 빠진 거 보고 볼리비아가 기가 막히게 갱을 잘 왔다.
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.
야, 눈치 싸움이야? 오? 오? 야, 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도끼 두 개 될 때까지는 미니언부터 먹어. 일단 님들 라인 지금 쌓여있으니까 싸우지 말고 일단 라인 정리. 도끼 두 개, 도끼 두 개면 피읍 그 흠납도 있으니까 이렇게 톡 때리고 빠진 다음에 이제 라인 또 먹고, 미니언 어그로 끌렸으니까.
아군이 학살 중입니다.
이즈가 조금만 앞무빙 땡기면 앞으로 가서 죽이면 되는데 확실히 데스각을 잘 봐. 앞무빙 조금만 하면 저거 잡으러 뛰려고 했는데 잘 살리네. 이게 드레이븐 도끼 줍는 팁은 님들 마지막에 왼쪽으로 움직이면 왼쪽으로 떨어지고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오른쪽으로 떨어져. 드레이븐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잘 생각하면서 무빙을 잘하면서 주우면 돼. BF 뜬다. 앞무빙 치면 앞에 떨어지는 거 맞아요. 드레이븐 도끼 줍는 게 칼리 무빙 치는 거랑 비슷하긴 하지. 근데 드레이븐이 더 어렵지?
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.
뭐고. 이제 BF가 나오면 도끼 두 개 말고 한 개만 들고 있어도 엄청 세.
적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드레이븐 잘하는 법은 또 이 라인전 하면서 도끼 두 개를 이렇게 항상 들고 있어야 돼. 도끼 두 개 들고 있는 게 이게 조금 필수라고 해야 되나? 한 개 놓치면 또 Q 써가지고 바로 두 개 유지하고.
아, 도끼 주웠으면 이거 잡을만 했는데. 도끼를 못 주웠다. 도끼를 좀 잘 주워야 되는데 도끼를 좀 방금 너무 못 주웠다. 킬에 눈이 멀어가지고. 근데 이즈가 하는 게 딱 그건데, 님들? 아까 나 징크스판 그 이즈 아니야? 맞지? 닉네임은 기억 안 나는데 하는 게 맞는데? 그 17데스 한 이즈리얼? 아니야? 아니구나. 아닌데 왜 이렇게 똑같냐, 걔랑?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 볼리베어. 역갱 지렸다. 역갱 너무 좋았고. 이제 라인 밀어두고 집 갑시다. 오, 잘 까불어. 끊기만 해. 죽여버린다. 이 봤지, 님들? 협박하니까 안 끊는 거. 집 갈 때 이렇게 협박하면 안 끊기고 잘 갈 수 있어. 적팀 오레이디니까 닌탑. 오레이디는 무조건 닌탑.
누가 날 따라?
요무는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아. 그냥 드레이븐은 피바라기 간 다음에 인피가 제일 좋은 거 같아요. 그냥 깡딜이 엄청 세가지고. 뭐 깡딜이 그냥 너무 세. 예! 푼땅 킬하자. 왜 이렇게 뺏어먹어? 내가 너무 세서 그런가? 드레이븐은 근데 1kill 먹는 게 진짜 중요한데 내가 초반에 상남자같이 그냥 스펠 다 쓰면서 1kill 먹으러 들어갔잖아. 거기서 그냥 게임이 끝난 거야. 원래 드레이븐은 1kill 먹는 게 진짜 중요한데 거기서 1kill 먹었잖아. 거기서 게임 끝. 원래 드레이븐은 킬 먹으면 못 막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.
이제 앞으로 가서 나 좀 때려줘 하면서 피바라기로 피해. 아이고 간지러 간지러 때려줘. 피바라기 나오면 그냥 안 아파 안 아파. 피업이 다 돼. 앞으로 가서 나 때려라 하면서 타워 깰게요. 이게 드레이븐. 드레이븐 하면 꼭 이런 거 해줘야 돼. 아 뭐야, 때렸나? 때렸나? 왜 이렇게 간지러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때렸어? 뭐야 때렸어? 때렸냐고.
중입니다.
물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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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바로 쫄게 만들 수 있다 님들. 힐로 피해주고. 만화가 없으니까 한 번만 봐주자. 진짜 딱 한 번만 봐줘. 아, 진짜 봐주기 싫은데 딱 한 번만 봐줄게. 만화가 없으니까. 상남자는 인피가 나오면 그냥 당근 같은 거 팔아버리고 인피를 사자. 원래 드레이븐 하면 이 정도는 돼야 돼. 그냥 과감하게 템도 팔면서 템 사고. 이게 드레이븐이지. 드레이븐 할 사람들은 그냥 상남자가 돼야지. 알겠지 님들?
또 나지.
딜 넣는 것도 상남자같이 앞으로 가면서 넣고 템 사는 것도 확실하게. 뭐 없나? 두꺼비가 없네?
드레이븐을 하면 라인 swap을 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쭉 밀어. 드레이븐을 하게 되면 탑신병처럼 보신병이 걸려.
곧
비 없어 그냥. 끝까지 밀어, 끝까지 그냥. 아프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대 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요? 뭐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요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. 님들 너무 남자같이 했다, 맞지? 이러면 안 돼? 드레이븐 해도 이 정도까지 나면 안 돼? 드레이븐 하면 이 정도까지 나면 안 되는데, 와, 너무 흥분했다. 원래 드레이븐 하면 조금 흥분하게 돼. 흥분을 조금 가라앉혀야 돼, 드레이븐 할 거면. 아, 이 드레이븐 하면 이 본능이, 아, 진짜 참기가 힘들다.
적을
두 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보신병 안 생기려고 타 봤다? 뭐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레이븐은 뒤가 없어야지.
전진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때려줘, 때려줘, 때려줘. 랭겜이에요, 랭겜.
아, 타워 한 대 맞은 게 크고 삥 난 게 한 번 크다, 맞지? 아, 너무 아깝네. 방금 다 잡을만 했는데. 맞지? 그러니까 레드 때문에 타워 어그로 끌린 것도 아깝고, 아, 얘 한 대 삥 난 거 너무 아깝네.
얼마 보여주지.
이제 나 3코어니까 레드 정도는 줄 수 있지? 야, 3코어.
감탄할 시간을. 아이고, 고마워.
근데 야스오가 조금 드레이븐 카운터야. 야스오 장막이 도끼 사라져. 야스오 장막이 좀 카운터야. 장막만 아니면 진짜 쟤네 나 막을 거 없긴 한데. 아, 한 대 때리고 싶은데?
포탑을
연사포가 있으면 한 대 때리고 싶어. 야, 뭐야. 쿨한데 이 친구? 근데 드레이븐한테 맞으면 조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 너무 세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한 들어가? 한 들어가? 진짜? 아, 뭔가 들어가고 싶어. 참지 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맞아주고 싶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진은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맞아주려고 했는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뭐야? 뭔 딜이야? 아, 잠깐만. 잘 데리고 왔는데 딜이 갑자기 엄청 세게 박혔어. 뭐야? 아, 되게 잘 데리고 왔는데? 설마 바론? 쇼부 본다. 내 궁으로 킬 각인데? 어? 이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이걸? 아, 근데 드레이븐 정수도 좋다. mana가 안 부족하네, 정수가니까. 정수도 되게 좋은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아, 아깝다. 진이 잘 빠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센 거 알고 미리미리 애가 잘 빠져. 진 노리고 있었는데.
오, 나이스 잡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막템을, 아, 수은, 근데, 야스오 궁 하나 때문에 수은 가는 것 좀 아닌 것 같은데? 맞지? 공속템을 하나 더 갈게, 그냥.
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뭔가 야스오 궁 하나 때문에 수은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CC가 없어, 저기. 펜덴이 나온 것 같아. 원래 드레이븐은 깡딜이지, 맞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장막 쓸 거 생각하고 딱 앞으로 그냥 직진, 기차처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빨간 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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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제압했습니다.
이거지. 나이스. 딜량 거의 6만.